안녕하세요. 신재인의 하루키를 읽는다 신재인입니다. 14번째 시간인데요. 무시쿠보 노인의 습격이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私が무시쿠보老人です. 내가 무시쿠보 노인이요. 예, 알고 있습니다. 오늘은 난데없이 할아버지 한 분이 등장하네요. 갑작스럽지만 오늘은 젊은 아가씨의 처녀성에 관해서 당신과 좀 얘기를 하고 싶소. 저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저 지금 저녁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아, 그렇게 시간 안 뺏어요. 뭐 하면 거기서 요리를 하고 있어도 좋수. 여기서라면 요리하면서도 얘기할 수가 있지. 내가 당황하면서 상대를 밀어내려고 하자 노인은 눈치를 채고 재빨리 문 안으로 몸을 반쯤 들이미네요. 하는 수 없이 가지와 마늘을 뚜걱뚜걱 썰면서 노인의 얘기를 듣기로 하죠. 뭘 만들고 계슈? 또 ナスとニンニクのスパゲティとインゲンのサラダですね. 가지 마늘 스파게티하고 콩깍지 샐러드예요. 그게 저녁이요? 그렇습니다. 내가 저녁으로 무얼 먹든 남이야 알 바 아니고 이 문제는 젊은 여성의 처녀성 문제와도 같은 것이어서 무시쿠보 노인에게서 이러쿵저러쿵 말을 들을 이유 같은 건 없는데 말이죠. 내가 스파게티와 샐러드를 다 먹고 접시를 씻을 때까지 무시쿠보 노인은 쉴 새 없이 계속해서 처녀성의 중요성에 관해서 말합니다. 목소리가 정말이지 쩌렁쩌렁해서 노인이 돌아간 후에도 귀가 윙윙거릴 정도였으니까 그야말로 엄청난 재난이었습니다. 그런데 문득 나는 생각합니다. そういえば最近処女というのをめっきり見かけなくなっちゃったな。 그러고 보니 요즘 처녀라는 걸 도대체 볼 수가 없어졌네. 네, 작가는 여기서 이야기를 끝맺고 있네요. 어느 작가의 말이 한국의 문학교육은 주제 찾기를 과하게 시킨다고 하네요. 사실 문학작품의 주제는 인간의 삶만큼이나 다채로운 것이어서 작가가 하고 싶은 말에도 다양한 함축이 들어있는데 말이죠. 그런데 저는 직업병처럼 작가가 지금 이런 얘기 하고 싶은 거 아닐까요? 뭐 이렇게 여러분의 상상력을 매번 제한하고 있으니까 그게 참 죄송스러운 노릇인데요.
오늘도 그 죄송스러운 노릇을, 아니 죄송스러운 짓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느꼈는데요. 가지 마늘 스파게티 참 맛있을 것 같죠. 아무리 불청객이라고 해도 식사 시간에 온 손님, 그것도 노인을 앉혀두고 혼자 음식을 먹다니. 한국인의 정서로는 참 받아들이기 어렵죠. 돌아간 후에도 귀에 쩡쩡 울리는 그 큰 목소리로 젊은 여성의 처녀성을 논하는 불청객 할아버지도 참 짜증스럽긴 하지만요. 그런데 식사 시간을 방해받으면서 일방적으로 이루어졌던 그 불쾌한 대화가 묘하게 내 귀에 잔상으로 남는 걸 보면 그거 참 정말 이상한 일이죠. 저만 그런 줄 알았더니 인간이란 존재는 참 귀가 얇은 것 같습니다. 네, 이쯤 되면 중요한 일로 살살 주변 사람을 설득해야 할 때 상대가 설사 싫어한다고 하더라도 당황하지 말고 지속적으로 상대방을 세뇌시키는 것이 좋겠다는 그런 얄팍한 생각이 저는 드는데요. 조만간 한번 시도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셨습니까?